제가 지난번 올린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차는 중국 비와이디와 벤츠가 합작해서 만든 Denza의 Z nine 지티라는 차입니다. 물론 지금은 비와이디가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어서 BYD 차량이라 해도 무방하죠. 이 차는 길이가 오 점 이 미터에 달하는 대형 세단이에요. 그리고 휠베이스는 삼 점 일 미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휠베이스가 상당히 긴 편이죠. 사실 덴자의 차량은 지금까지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릴 정도로 아주 이상하게 나왔는데 이번에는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차의 시스템 마력수는 천칠십칠 마력이고 전기로만 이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로고에도 여기 엘이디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는 빨간색으로 나오고 앞에는 하얀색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차 문을 잠그면 이런 효과가 나타나죠. 그리고 이 차의 휠은 지금은 이십일 인치 휠로 되어 있고요. 여기 로고 보시면 이게 그냥 여기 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퀴가 굴러가도 얘는 그 자리에 있는 거죠. 이 옆모습을 보시면 여기 아주 독특하게 되어 있는데 이 카메라가 하나 있고 라인이 여기서부터 뒤쪽으로 쭉 이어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스포티하게 보이죠? 그리고 요즘 중국 좀 프리미엄 쪽은 다 그러듯이 전자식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엔에프씨라고 엔에프씨 기능이 담긴 휴대폰을 가까이 대면은 차 키를 대신합니다. 이쪽은 이제 주유를 하는 곳이고, 그리고 오른쪽에 가보시면 자동으로 열리는 충전구가 있습니다. 고속 충전, 저속 충전 두 개 되어 있죠. 충전구 커버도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고 닫힙니다. 여기는 이제 대형 전동형 리어 스포일러가 있고요. 일정 속도가 올라가면 저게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테일 램프는 사실 호불호가 좀 있는데요. 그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발동한 효과도 참 멋있는 것 같고 내부 엘이디가 참 마음에 들어요. 아주 독특하게 생겼죠? 전체적으로 아주 스포티하게 되어 있죠. 검은색과 은색의 조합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뒤쪽 위에는 카메라가 두 개 있는데요. 하나는 rear view mirror 카메라고 다른 하나는 자율주행용으로 이렇게 있는 겁니다. 지티 타입의 차다 보니까 테일게이트는 이렇게 열리는데 트렁크 용량은 엄청나게 큰 편은 아니에요. 한 사백구십 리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물론 좋은 점은 이제 양옆 시트를 전동으로 이렇게 완전 접힐 수 있죠. 그리고 사실 테일게이트도 원래는 스위치를 누른 것뿐만 아니라 원래 여기에 라이트가 나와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되는데 그 라이트가 나와서 발로 그 라이트를 밟으면 센서가 있어서 이 테일게이트가 자동으로 열리고 자동으로 닫는 역할을 합니다. 카메라가 정말 많이 달렸습니다. 여기도 있고 하나, 둘, 셋, 사이드 미러에만 세 개가 달려있고 물론 이것도 카메라이긴 하죠. 그리고 앞에는 이제 라이다가 두 개 있는데 이게 라이다입니다. 오른쪽에 하나, 그리고 왼쪽에도 하나가 있죠. 요즘 거의 모든 중고차가 그러듯 전동 도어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열리죠. 그리고 센서가 있어서 사람이 다가가면 멈춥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사람이 이렇게 바로 앞에 있으면 이렇게 멈추죠. 그리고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테슬라 차와 마찬가지로 브레이크를 밟으면 문이 자동으로 닫힙니다.
그리고 이 차는 다른 중국 전기차와 약간 다른 점이 있는데요. 문을 여는 방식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여기 아래에 있는 기계식이 있고, 하나는 이 버튼, 이 버튼은 그냥 도어를 약간만 열리게 하는 거. 그리고 여기 천장 위에 있는데 이 도어는 문을 완전히 열리게 하는 기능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중 적합 유리로 되어 있는데요. Framed door이죠. 이 차는 디스플레이가 참 많은데요. 일단 전자식 사이드 미러 두 개 있고, 그리고 십삼 인치의 디지털 계기판, 십칠 점 오 인치의 center fascia, 여기도 모니터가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십삼 인치 정도 돼요. 그리고 앞에는 이제 에이치유디도 있는데요. 에이치유디는 여기 있는 영상을 앞에다 띄울 수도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재생하는데요. 오른쪽도 되고 오른쪽은 저기 디스플레이죠. 이쪽에다 놔두게 되면은 저렇게 보이게 되죠. 꽤 깔끔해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그리고 인테리어 보시면 여기 무선 충전 오십 와트급 무선 충전이 있고요. 여기 앞에 보면은 스피커가 있는데요. 노래를 재생하면 이렇게 왼쪽, 중앙, 오른쪽에서 스피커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도 참 분위기 있어 보이죠. 이 리어뷰 미러도 아까 설명해 드린 대로 이것도 전자식입니다. 물론 끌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조명, 조명이 있는데 아주 화려하죠. 중국 사람들이 화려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아주 화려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선루프 자체를 개방할 수 없는데 sun visor는 이렇게 앞, 뒤로 열 수가 있습니다. 기어 레버는 약간 크리스탈 기어 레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컵 홀더 두 개. 이게 중요한데 이게 냉장과 가열 기능이 있는 박스입니다. 그러니까 냉장고도 될 수 있고 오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이 차는 이제 double chamber air suspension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보통 double chamber air sus 하면은 제네시스 지구십에만 있는 옵션이죠. 그래서 일반 에어서스가 가지고 있는 그 높낮이를 제어할 수도 있고요. 에어서스가 두 개씩 있으니까 강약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tri 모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터가 세 개죠. 이 차는 이런 걸 할 수 있습니다. tank turn이 가능하죠. 앞바퀴는 안 움직이고 뒷바퀴를 통해서 원하는 각도로 움직이게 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바퀴를 고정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전 세계 최초로 후륜 조향 각도가 이십 도까지 가능해요. 현재까지 나온 차 중에 벤츠 이큐에스 그 에스유브이가 십 도까지 조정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차의 후륜 조향 각도는 이십 도입니다. 휠베이스가 삼 점 일 미터가 넘는데 회전 반경은 굉장히 짧죠. 후륜 뒷바퀴 두 개가 팔자형으로 움직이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차가 미끄러지거나 급제동을 해야 할 때 바퀴를 팔자형으로 만들어서 차의 안정성을 높일 수 있죠. 이제 핸들에 있는 이 두 개의 버튼은 자율주행 버튼인데요. 이 차는 앞에 라이다가 두 개 있어요. 그리고 엔비디아 Orin X 칩을 두 개 탑재해서 이 도심 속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하거든요. 그건 나중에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는 막혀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 저기 있는데 약간 우리가 가정에서 사용하는 에어컨처럼 이 바람이 자동으로 왼쪽 아래 그리고 상하로 자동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자동차랑은 많이 다른 모습을 하고 있죠. 조수석에 앉으면은 여기 모니터가 있죠. 뭐 요즘 중고차들은 다 여기에 모니터가 있어서 딱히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 차의 또 하나 특징은 바로 무중력 시트가 있다는 건데요. 버튼이 있어서 누르면 허리 부분이 이렇게 접히고 내부 각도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 무릎 부분이 이렇게 펴집니다. 그러니까 무중력 자세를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여기 버튼이 있어서 누르면은 자동으로 닫힙니다. 에어컨 선풍구가 여기도 있죠. 뒷좌석에도 이제 여기 스크린이 있는데요. 안마도 있고 가열, 통풍 기능이 다 있습니다. 선 바이저도 이렇게 각각 제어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차는 전체적으로 스물여섯 개의 스피커를 가지고 있어요. 음질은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있는데요. 이게 다른 건 아니고 여기도 냉장과 가열 기능이 있는 박스가 있습니다. 중국차 중 최초로 저 앞에도 냉장고가 있고 뒤에도 냉장고가 있는 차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 점 일의 휠베이스라 그런지 뒷좌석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성분들 화장할 수 있게 여기 거울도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동 주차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기둥까지 전부 다 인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차 속도도 상당히 빨라요. 이렇게 앞으로 가다가 원하는 거 있으면 멈춰서고 선택하면 바로 시, 이렇게 바로 시작됩니다.
泊车开始，请注意周边环境。泊车已完成。
자, 꽤 깔끔하게 된 것 같죠? 자, 대략적인 리뷰 영상은 이렇고요. 다음에는 이제 시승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도 나중에 시간 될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이겠습니다.